안녕하십니까. 국회의장 문희상입니다. 한국건강관리협회 창립 오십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행사를 준비해 주신 최종일 회장님을 비롯한 임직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도 반가움의 인사를 전합니다. 한국건강관리협회는 질병의 조기 발견과 예방활동을 통해서 우리 국민의 건강을 지켜왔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이라고 합니다. 반세기가 넘도록 국민 행복을 지켜온 협회의 발자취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한국건강관리협회의 선도적인 역할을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창립 오십사 주년을 축하드리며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